자, 팔 강전, 팔 강 삼, 사 차전 중 삼 차전 첫 번째 경기, 블루팀 백다이아팀과 그 다음에 레드팀의 PERSONA팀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용했기 때문에 일단은 믿고 들어가는 백다이아. 야, 탄이 또 기가 막히게 끌고 오면서 이러면은 모렌이 퍼스트 블러드 나오거든요. 모렌. 아, 이거 그대로 가나요? 슬림즈. 아, 더블 슬레이를 기록하면은 글쎄요, 지금 이런 블루 골렘 버프 다 일 분 십 초 동안 지속이 되고 이십 초 뒤, 즉, 아, 이러면서 또, 아, 너무 잘 물었어요 지금. 이런 말록이 워리어까지. 아, 이러면 아이리까지 위험해요. 아이리. 자, 라즈가, 네, 아이리가 궁으로 일단 살아가는 모습. 하지만 이거 추노 나간다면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위험해요. 자, 하지만 지금 슬림즈 엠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스킬이 일단 사용이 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있고, 본라인에서 와, 말록과 타라! 와, 끝까지! 둘, 동시에, 네, 데려가고 있는 말록과 타라. 자존심 싸움이었거든요, 지금. 보통 일 대일 솔로 라인에서는, 네, 흔히 말하는 러브샷이라고 할 정도로, 와, 이렇게 킬을 따주고 있는 말록과 타라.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PERSONA 팀에서도 뭔가 무기를 꺼내야 됩니다. 아, 지금 라즈가, 네. 네, 라즈까지 잘라주는 말록. 아, 맹렬한 기세로 지금 모렌까지 잡히면 큰일 나거든요. 지금 원딜 정글이 초반에 이렇게 두세 번 잘리면은 이거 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아, 타라가 지금 불멸의 타라로 살아, 네, 가지만 불리한 건, 네, 미드 일 차 타워까지 파견에 성공한 백다이아. 자, 탄을 선두로 지금 레벨 차이가 지금 눈에 띄게 날 정도로 이거 백다이아가 너무 유리하거든요. 삼 레벨 차이까지 나기 때문에. 자, 타라가 지금 앞라인 쪽으로 빠져서 라인을 잘 밀어줬지만 타라까지 잘라주면서 라즈는, 네, 라즈까지 잘렸어요. 이러면은. 야, 오늘 슬림즈 명중률 너무 좋은데요. 지금 제니엘까지. 아, 자르는 데는 성, 실패를 했지만, 아, 모렌이 대신 죽었어요. 지금 제니엘까지 잡, 잡혔거든요. 예, 봇 이 차까지, 타워까지 성공한 백다이아. 양궁 포기하고 지금 펜타스바로 온 건가요, 지금? 이러면서 날파리 선수, 네, 궁스킬 사용해서 유의 빠져나온 모습. 자, 스킬을 잘 빼주고 할 일을 다 하고 빠진다. 하지만 너무 강력합니다, 지금. 너무 강력해요. 지금 슬림즈의 이 딜을 막을 수 있는 챔프가 없어요. 그 누구도 지금 백다이아 팀을 막을 수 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프로 증가에 엠피와 에이치피가 초당 증가하는 이 무시무시한 버프. 아, 이걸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라즈 녹거든요. 그냥 창 세네 대만 맞춰도 그냥 녹아버릴 수가, 녹, 녹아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말록이 또 깊숙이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타워까지 부셔주고, 네, 버티고 버티지만 이거 넥서스까지 막을 수 없을 것 같아 보여요 지금. 아, 우물에 있는 모렌까지 잡아주는 슬림즈. 첫 번째 경기 백다이아 팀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팀 진영의 PERSONA 팀, 그리고 레드팀 위, 위쪽에는 무라드가 정글로 있는 백다이아 팀입니다. 자, 창과 방패 대결. 지금 레드가 창이고 블루팀이 지금 방패예요. 아, 탄 지금 퍼스트 블러드. 창이 그냥 방패를 뚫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 대 영까지 순식간에. 자, 지금 바이올렛이 물렸거든요. 바이올렛. 아, 슈퍼맨이 정리까지 해주면서, 아, 괜히 밴으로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슈퍼맨이 그냥, 아, 이러면서 또 바이올렛까지 잘라주고 있는 슈퍼맨. 어느샌가 또 들어가서, 아, 지금 top과 그 다음에 정글 볼라인에서 지금 순식간에 세 방향에서 옵저버 잡을 틈도 없을 정도로 압박을 해주고 있는 백다이아. 아, 이러면서 게이지를 보는 슈퍼맨이, 아, 이래서 지금 밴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슈퍼맨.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아, 벌써 거의 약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는데 아직 끝까지 넥서스가 파, 파괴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특히 원딜 정글, 게다가 바이올렛 정글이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버텨야 돼요. 아, 지금 지금 무라드의 그 칼날 하나하나가 너무 뼈아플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탄까지 잡아주면서 슈퍼맨이 또 이제 가고 있어요. 슈퍼맨. 아, 레전드를 기록하고 있는 슈퍼맨. 한타 싸움으로 충분히 일단 버티면 돼요. 타워를 끼고 바이올렛 지키면서 버틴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네, 버, 버티고 버텨야 됩니다. 자, 바이올렛을 물러 들어갔는데, 자, 이런 식으로 무리하는 적을, 아, 너무 성장해서 차이가 난 걸까요? 이러면 보 삼 차 타워까지 지금 말록이 힘있게 밀어주고 있는데 이거 막으러 와야 됩니다 지금. 근데 지금 슈퍼맨을 잡으면은, 아, 잡으러 가는 순간 그냥 녹아버리는 타라와 슈구나는, 네, 살아가요. 그 강력한 타라와 원더우먼이 그냥 녹아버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모습입니다.
와, 이러면서 데미지 자체가 달라요 지금. 말로 궁으로 그냥 잘라버리고 이러면은 넥서스까지 위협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지금 전멸이거든요. 자, 팔 분 오 초 만에 바로 두 번째 세트 또한 백다이아 팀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